2026년 1월 필리핀 세부랑 보홀 지역 소식을 모아주셨는데, 와, 이걸 다 읽고 나니까 머릿속이 정말 복잡하네요.
그렇죠. 정말 여러 가지 일이 한꺼번에 터졌죠.
네, 한쪽에서는 도시가 거의 마비될 뻔한 대형 재난이 터졌는데 바로 그 옆에서는 수백만 명이 모여서 필리핀 최대 축제를 벌이고 있었어요.
심지어 거기에 태풍까지 왔으니까요.
맞아요. 오늘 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유명한 휴양지에서 산다는 것, 또 여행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할 거리가 참 많더라고요.
네, 언뜻 보면 이게 다 완전히 별개의 사건들 같지만 사실은 꽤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연결이 되어 있나요?
그럼요. 거대한 축제, 마비된 도시 인프라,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 이 세 가지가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았는지, 그 속에서 이제 도시 시스템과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따라가 보면 세부라는 도시의 맨얼굴이 드러납니다.
맨얼굴이요?
네, 그러니까 강점과 약점이 동시에 보이는 거죠. 오늘 우리의 목표는 바로 그 연결고리를 함께 찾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사건은 역시 세부시 비날리우에서 터진 쓰레기 매립지 붕괴 사고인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1월 12일에 일어난 사건이었죠.
매립지가 무너지면서 사상자도 실종자도 많이 발생했죠.
네, 자료를 보면 사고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해군 특수부대 구조팀까지 투입될 정도였어요.
해군까지요?
네, 더 안타까웠던 건 며칠 뒤에 매몰 현장에서 생존 신호로 추정되는 소리가 감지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잠시 희망이 보이기도 했거든요.
아, 정말요?
하지만 추가 붕괴 위험이 너무 크고 그 쓰레기 더미에서 나오는 유독가스 때문에 구조대원들이 빠르게 접근하기가 정말 어려웠다고 합니다.
아, 정말 끔찍했겠네요. 근데 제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건 따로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었나요?
이 구조 작업에 참여했던 한 자원봉사자가 현장에서 상처를 입었는데 그게 감염돼서 결국 패혈증으로 사망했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2차 피해가 발생한 거죠.
네. 재난 현장의 위생이나 안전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보여주는 비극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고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도시 전체를 마비시키는 뭐랄까 도미노를 쓰러뜨렸어요.
도미노요?
네, 사고가 터지자마자 필리핀 환경자원부 DENR이라는 곳에서 즉시 매립지 전체에 운영 중단 명령을 내린 거죠.
잠깐만요. 그럼 세부시에서 나오는 그 많은 쓰레기들이 갑자기 갈 곳이 없어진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자료에 보니까 하루에만 500에서 600톤이 나온다고 하던데요.
네, 도시의 동맥 하나가 딱 막혀버린 거예요. 그 결과는 뭐 불보듯 뻔했죠.
아,
매립지가 닫히자마자 세부 시내 호텔, 식당, 주택가 할 것 없이 모든 곳에 쓰레기가 그대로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악취랑 해충도 엄청났겠어요.
말할 것도 없었고요. 결국 세부시가 재난 상태까지 선포했잖아요.
정말 쓰레기 때문에 도시 기능이 멈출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 사례네요.
그렇죠. 급한 불을 끄려고 인근 도시인 콘솔라시온에 한 달만 임시로 쓰레기를 받기로 합의는 했지만 그야말로 임시방편이었어요.
한 달 가지고는 어림도 없었을 텐데요.
네, 만다우에 같은 다른 도시들은 아예 2주 동안 자체적으로 임시 하치장을 운영하는 등 각자 살아남을 길을 찾아야 했고요.
정말 각자 도생이었네요.
근데 흥미로운 건 이 사건 때문에 오히려 장기적인 대안 논의가 급물살을 탔다는 거예요.
아, 위기가 기회가 된 건가요?
약간 그런 셈이죠. 쓰레기를 태워서 에너지로 바꾸는 WTE 기술 도입 얘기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고요. 필리핀 상원에서는 이참에 전국 매립지 실태를 다 조사해보자는 움직임까지 나왔어요.
와, 한 지역의 재난이 국가 정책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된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게까지 이어진 거죠.
도시가 쓰레기 더미에 갇혀서 허우적대고 있었던 거네요. 그런데 정말 믿기 힘든 건 바로 이 시기에 세부에서 필리핀 최대 축제 중 하나인 시눌로그 페스티벌이 예정대로 그것도 엄청난 규모로 열렸다는 점이에요.
네, 바로 그 지점.
이게 어떻게 동시에 가능한 일이죠?
바로 그 지점이 세부의 현재를 가장 잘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축제 규모가 상상을 초월해요.
얼마나 컸는데요?
바다 위에서 열리는 해상 퍼레이드에 동원된 배만 400척이 넘었고요. 아기 예수상을 들고 도시를 걷는 종교 행렬에는 190만 명이 모였습니다.
잠깐만요. 190만 명이요?
네, 190만 명입니다.
웬만한 도시 인구 전체가 거리로 쏟아져 나온 거네요. 하이라이트인 그랜드 퍼레이드 관람객은 520만 명으로 집계됐다고 하던데 이건 거의 서울 인구의 절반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엄청난 인파죠. 쓰레기 대란 속에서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감당한 거죠?
시 당국도 비상이 걸렸죠. 보안 인력 1,600명을 배치하고 남부 버스터미널을 아예 폐쇄하는 등 도시 곳곳을 통제했어요.
그 와중에 11명이 더위와 탈수로 실신하고 축제 기간 동안 잃어버렸다며 경찰에 들어온 휴대폰만 154대였다는 기록도 있는 걸 보면 현장이 얼마나 혼란스러웠을지 짐작이 가죠?
아, 그럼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정말 이상해요. 한쪽에서는 쓰레기 처리 시설 하나가 멈췄다고 도시 전체가 재난 상태에 빠졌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500만 명이 넘는 행사를 치르고 있었다니.
네.
이건 도시의 역량이 엄청나게 뛰어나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형편없다는 뜻인가요? 헷갈리네요.
아주 정확한 지적이에요. 이게 바로 역량의 역설입니다.
역량의 역설이요?
네. 이 사태는 세부의 도시 인프라가 쓰레기 처리라는 단 하나의 지점에 얼마나 취약하게 의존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줘요.
아, 하나가 무너지면 전체가 멈추는.
맞습니다. 시스템 전체가 단 한 곳의 고장으로 무너질 수 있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그런 재난 상황에서도 수백만 명의 축제가 계속될 수 있었던 건 이 행사가 가진 강력한 문화적 힘 때문입니다.
문화적 힘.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시 당국이 더 시급한 쓰레기 문제 해결보다는 전 세계에 보여주기 좋은 축제의 행정력을 낭비한 것 아니냐는 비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물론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시눌로그는 단순한 파티나 관광 상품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세부 사람들에게는 아주 깊은 신앙적 의미를 갖는 거의 1년 중 가장 중요한 종교의식이자 공동체 의식이거든요.
아,
어쩌면 사람들은 이런 재난 상황일수록 더더욱 축제를 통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인하면서 위기를 이겨내 힘을 얻으려 했을지도 몰라요.
그렇군요.
인프라의 취약성이 바닥을 드러내는 순간에 그걸 정신적으로 이겨내려는 문화적 강인함이 동시에 폭발한 거죠.
와, 그렇게 보니 또 다르게 보이네요. 인프라 위기와 문화적 축제. 그런데 자료를 보니 하늘도 도와주지 않았더라고요. 이 정신없는 와중에 태풍까지 왔다고요?
네, 엎친 데 덮친 격이었죠. 1월 중순부터 열대성 폭풍 아다가 필리핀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이 아다군요.
네, 기상청, 여기서 계속 강풍과 폭우, 높은 파도를 조심하라는 경보를 내보냈어요.
세부나 보홀은 섬으로 이루어진 곳이라 날씨가 안 좋으면 바로 교통이 끊기잖아요.
바로 그게 문제죠.
태풍 때문에 배가 끊겨서 하루 꼼짝없이 묶인 적이 있는데 여행자 입장에선 정말 막막하거든요. 일정이 다 꼬이고.
정확해요. 자료에도 바로 오션젯이나 슈퍼캣 같은 주요 페리 회사들이 세부 보홀 노선 운항을 전면 취소했다고 나와요. 일부 국내선 비행기도 결항됐고요.
그럼 그 기간에 섬 이동을 계획했던 여행자라면 꼼짝없이 발이 묶인 거네요.
그렇죠. 여행 계획 짤 때 여유일을 하루 이틀 둬야 하는지 아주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맞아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그리고 아다의 등장은 이 지역이 가진 또 다른 구조적 위험을 상기시켜줘요.
또 다른 위험이요?
앞서 말한 매립지 붕괴가 인프라 리스크라면 태풍은 지리적, 기후적 리스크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터졌을 때 도시 운영의 복잡성은 그냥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건 단순히 여행객의 불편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섬과 섬을 오가는 물류와 공급망 전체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거든요.
그렇겠네요. 물건도 다 배로 옮길 텐데.
맞습니다. 이 지역 사업가들에게는 기상예보가 곧 그날의 매출을 결정하는 경영지표나 다름없는 셈이죠.
정말 한 달 동안 바람 잘 날이 없었네요. 그런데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세부는 미래를 향한 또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 점도 참 흥미롭죠.
도시의 위기 대응과는 별개로 경제 성장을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었더라고요.
맞아요. 한쪽에서는 쓰레기 치우고 태풍 걱정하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세부 국제 투자 서밋을 열고 아세안 관광 포럼 개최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재난 상황과는 별개로 세부는 여전히 투자하기 좋고 관광하기 좋은 곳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계속 세계에 보내고 있었던 거군요.
바로 그거죠.
실제로 그 메시지가 먹혔나요? 자료에 나온 지표를 보면 관광객 수는 오히려 늘었던데요.
네, 저도 그 부분이 놀라웠어요.
2025년에 필리핀을 찾은 전체 외국인 관광객이 648만 명이었는데 그 흐름을 이어받아서 2026년 1월 세부 방문객도 작년보다 5% 늘어난 40만 명으로 전망된다고요. 부동산 시장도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았고요.
이 모든 난리 속에서도요?
네.
바로 그게 세부의 또 다른 얼굴이에요. 한쪽에서는 쓰레기, 침수, 교통체증 같은 아주 기본적인 도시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국제적인 마이스 산업의 허브로 발돋움하려는 거대한 야망을 품고 있는 거죠.
마이스 산업, 기업 회의나 포상 관광, 컨벤션 같은 고부가가치 관광 산업이잖아요.
맞습니다. 부가가치가 아주 크죠. 이 거대한 간극이 바로 세부가 가진 기회이자 동시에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인 셈입니다.
일상의 질서를 유지하려는 노력도 계속됐고요. 만다우에 시가 교통 단속 인력을 늘리고 상습 위반자를 강하게 처벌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네, 기본적인 도시 운영은 또 계속 되는 거죠.
와중에 좀 흥미로운 사건도 있더라고요. 러시아랑 에스토니아 국적의 블로거들이 체포되고 이걸로 이민국 고위 간부가 해임되는 일도 있었다고요.
네, 그 사건도 이 큰 흐름 속에서 보면 의미가 있어요. 세부 같은 곳에 관광객뿐만 아니라 장기 체류하는 디지털 노마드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도시가 개방되고 사람이 몰리는 만큼 체류 자격이나 현지 법규 준수 같은 문제에 대한 갈등과 단속도 함께 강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도시가 성장하면서 겪는 일종의 성장통이죠.
오늘 2026년 1월의 세부 소식들을 쭉 훑어보니 정말 한 도시가 받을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스트레스 테스트를 한 달 안에 다 겪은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정말 그렇죠. 종합 선물 세트 같았어요.
네. 내부에서는 인프라가 붕괴하고 외부에서는 자연재해가 덮치고 그 와중에 수백만 명이 모이는 행사까지 치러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다 보고 나면 이런 질문이 남게 돼요.
어떤 질문이죠?
한 도시의 진정한 발전이란 과연 뭘까요? 반짝이는 고층 빌딩과 국제공항을 짓고 화려한 투자 서밋을 유치하는 걸까요? 아니면 매일 쏟아지는 쓰레기를 아무 문제 없이 처리하고 갑작스러운 폭우에 도시가 잠기지 않도록 배수 시스템을 갖추는 걸까요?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어쩌면 세부의 1월은 그 화려한 성장이라는 구호 뒤에 가려져 있던 가장 기본의 중요성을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한 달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청취자분께서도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네요.